급하게 현금이 필요할 땐 고민하지 말고 현금화 서비스를 24시간 이용해보세요. 고정 댓글에 링크를 지금 확인해보세요.
신용등급이 낮다고 해서 돈이 필요하지 않은 건 아닙니다. 갑작스러운 지출, 연체된 공과금, 생활비나 병원비처럼 누구에게나 현금이 급하게 필요한 순간은 찾아옵니다. 하지만 저신용자 대출을 받으려 하면 현실의 벽은 높습니다. 심사 기준은 까다롭고 이자는 높으며 승인까지도 오래 걸리죠. 그럴 때 대출 없이 빠르고 합법적으로 현금을 확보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빠른 현금 티켓입니다. 빠른 현금 티켓은 대출이 아닙니다. 돈을 빌리는 것이 아니라 상품권을 카드로 구매하고 되팔아 현금으로 전환하는 합법적인 서비스입니다. 즉, 신용등급에 영향을 주지 않으면서 카드 한도를 활용해 자금을 확보할 수 있는 새로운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 신용카드로 100만원 상당의 상품권을 구매하고 빠른 현금 티켓 제휴 판매처를 통해 되팔면 그 금액이 곧바로 현금으로 입금됩니다. 승인부터 입금까지 단 몇 분이면 충분하고 모든 과정은 비대면으로 진행됩니다. 복잡한 서류도 신용조회도 필요 없습니다. 빠른 현금 티켓의 가장 큰 장점은 합법성과 속도입니다. 카드사 정책에 저촉되지 않는 안전한 구조로 운영되며 모든 거래 과정은 투명하게 처리됩니다. 고객 정보는 철저히 암호화되어 보호되고 수수료는 합리적인 수준으로 유지됩니다. 저신용자 대출은 높은 이자율과 신용 하락 위험 때문에 부담이 큽니다. 하지만 빠른 현금 티켓은 그런 걱정이 없습니다. 대출이 아니기 때문에 신용등급에 영향을 주지 않으며 이자 대신 낮은 수수료만 적용됩니다. 필요할 때 카드 한도 내에서 자금을 확보하고 결제일에 맞춰 정리하면 되는 간단하고 안전한 방식입니다. 이 서비스는 신용이 낮아 대출이 어려운 분들뿐 아니라 프리랜서, 무직자, 자영업자 등 소득 증빙이 어려운 분들에게도 유용합니다. 은행 심사에 막혀 답답했던 분들이라면 빠른 현금 티켓을 통해 새로운 자금 운용 방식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복잡한 대출 절차와 높은 이자 때문에 망설였다면 이제는 빠른 현금 티켓으로 합법적이고 간단하게 해결하세요. 대출보다 빠르고 현금 서비스보다 합리적인 현금 확보 방법. 그 해답은 빠른 현금 티켓입니다. 지금 바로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을 확인하세요. 빠른 현금 티켓 공식 사이트 링크를 통해 합법적이고 안전한 현금 확보 방법을 직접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신용이 낮아도 괜찮습니다. 대출이 필요 없는 현금 솔루션, 그 시작은 빠른 현금 티켓입니다.